파견법 폐기!
간접고용 철폐! 파견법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파견법 Q&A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한 회사에서 180일을 일해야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거지요.
네.
저는 2, 3개월에 한 번씩 회사를 옮기고 있는데 실업급여를 받을 수 없는 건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실업급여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 중에 하나였어요.
네.
노무사님, 그렇다면 파견 노동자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요건들이 파견법에 별도로 명시가 되어 있나요?
네. 파견법에는 뭐 근로기준법이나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사용자 의무를 아까 얘기했던 뭐 파견사업주가 질 거냐, 사용사업주가 질 거냐 이런 부분들이 명시가 돼 있는데 고용보험법상 실업급여에 대한 내용은 명시된 바는 따로 없습니다.
그러면은 고용보험법을 확인해 봐야겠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고용보험법에 있는 문구를 그대로 한번 전해드리면 내가 이직하기 전, 그러니까 이직일 이전에 18개월간 피보험 단위 기간이 통산해서 180 이상이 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참 어렵죠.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회사를 그만두기 전에 18개월 동안에 고용보험에 가입한 날짜가 합쳐가지고 180일이 넘어야 일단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건데요.
네.
그러면 아까 그 이분의 질문처럼 반드시 그 180일을 한 회사에서 채워야 하나? 이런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일단 말씀해주신 법에 나온 문장들만 보면 사실 얼핏 이걸 구분하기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명확하지가 않아서요. 네.
그래서 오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 A라는 파견업체에서 내가 3달 일하고요.
네.
여기서 또 단기 계약을 통해서 B로 넘어가서 B 파견업체에서 2달 일하고요. C 파견업체에서 3달 일했다.
네.
그러면은 각 업체에서 고용보험에 가입한 기간은 180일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실업급여를 못 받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그런데 이 경우에 업체가 자주 바뀌면서 단기 계약 맺었다고 하더라도 ABC 업체에서 일한 일수를 다 합쳤을 때 180일이 넘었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다른 업체, 그런 상황에서 C업체, 마지막 업체인 C업체에서 해고 등 비자발적인 사유로 퇴사를 하게 되면 실업급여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모든 기간 통산해가지고 180일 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A라는 파견업체 소속으로 일을 하다가 이제 B 업체, C 업체, D 업체로 이동하는 경우에도 당연히 A 업체 소속으로 180 이상 근무했다면 이거는 당연하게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는 것이네요.
네. 그렇죠.
네.
예, 맞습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근데 만약 이럴 수는 있잖아요. 만약에 통산 피보험 기간이 ABC 합쳐서 180일이 넘었는데 실업급여를 일단 신청해서 받았습니다.
네.
그런데 새로운 파견업체란 D로 근로계약을 바꿔서 체결하고 일을 시작했다. 그러면 그때부터 180일은 다시 시작한다고 보시는 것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아, 새롭게. 아, 네, 알겠습니다.
예.
벌써 이제 마지막 사례를 소개할 차례인데요. 이번 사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회사 근로계약을 맺고 B사업장에 파견되어 근무 중인 노동자입니다. 임금이 2개월째 들어오지 않아 파견회사에 문의해보니 사용사업주로부터 돈을 못 받았으니까 조금 더 기다려달라고 합니다. 이럴 경우 노동청에 진정을 제기하려면 누구를 상대로 해야 될까요? 또 만약 산재가 발생하면 산재를 신청할 때 파견사업주와 사용사업주 중 누구를 사업주로 해야 할까요? 라는 질문인데요.
네.
정말 파견 노동자들에게는 굉장히 자주 발생할 수밖에 없는 문제예요. 아까 잠깐 얘기 나왔지만 어떠한 문제가 발생을 해서 그 문제에 대해서 책임을 묻거나 내 권리를 주장을 할 때, 그러면 사장님이, 쉽게 말해서 사장님이 사용사업주와 파견사업주이기 때문에 누구를 상대로 얘기를 해야 되는지 이 문제인 것 같은데요. 네.
네, 그 마지막 사례가 지금까지 말한 모든 질문들의 종합판입니다. 그래서 파견법에는 파견사업주랑 사용사업주랑 누가 책임져야 되는지 나타나 있긴 합니다만 일하는 노동자 입장에서 이거를 구분하기는 사실상 쉽지가 않죠.
네네네. 네, 그렇죠. 그럼 직접 고용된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뭐 임금을 안 준다거나 산업재해가 발생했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냥 바로 사장님께 올라가서 사업직에 올라가서 이런 부분을 얘기할 수 있는데, 파견 노동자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이런 문제들이 발생했을 때 파견 사업주로 해야 될지 사용 사업주로 해야 될지 양자 중에 선택을 해야 된다는 문제에 발생을 하게 되는 거네요.
네네. 네. 네, 그래서 아까 설명해 주신 사례를 놓고 보면은 우선 임금은 노동자랑 근로계약을 체결한 파견사업주가 지급하도록 되어 있는데, 그런데 아까 사례에서는 파견사업주가 임금을 못 주는 이유가 뭐였죠?
네. 네네네. 사용사업주가 파견사업주에게 줘야 되는 파견 대금을 제대로 주지 않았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이런 경우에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파견사업주랑 사용사업주가 연대해서 책임을 져야겠죠. 파견법 시행령에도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결국 이 문제의 경우에는 양쪽 사업주를 전부
그렇죠, 그렇죠. 네. 전부.
체불 진정에 그 피진정인으로 진정을 제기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은 두 번째로 산재 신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제가 거꾸로 퀴즈를 내볼게요.
아, 네네.
만약에 어떤 노동자가 파견업체랑 계약을 맺고 일을 했는데 어느 날 공장 기계가 부실해가지고 사용사업주 사업 현장에서 사고가 났어요.
네.
이럴 경우에는 누구를 사업주로 해서 산재 신청을 해야 하죠?
당연히 사용사업주의 지시에 따라서 일을 하고 사용사업주가 가지고 있던 기계의 결함으로 발생한 사고이기 때문에 당연히 사용사업주를 상대로 산재 신청을 하지 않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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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게 상식인데 파견법이라는 게 항상 상식하고는 거리가 있다는 게 이제 함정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일단 법적으로는 그 산재에 대한 책임을 파견사업주가 지도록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 네.
산재 신청을 할 때 그러니까 상대방인 사용자는 파견 사업주로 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들은 사례 중에 이런 사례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용사업주의 공장에서 일을 하시다가 다쳐가지고 산재 신청을 하려고 봤더니 파견사업주는 이 산재 자체가 발생한 것 자체를 모르는 거예요.
네. 네네. 그럴 수 있죠.
모르니까 내가 산재 신청을 하겠다는 소식이 들리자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산재 신청을 왜 하려고 하느냐.
네.
그래서 오히려 역정을 내면서 화를 내고 이거를 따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아, 그러니까 근데 그런 사례가 바로 이 파견법의 참 문제인 건데 결국은 노동력을 사용하는 사업주가 따로 있고 그리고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사업주가 따로 있기 때문에 발생하는 아주 황당한 사례들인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이 참 이제 파견법의 문제고요.
네.
다만 대법원 판례 등에서는 사용사업주 사업장의 기계가 관리 소홀로 만약에 문제가 생겨서 파견 노동자가 다쳤다.
음.
그러면 사용사업주가 안전배려 의무라는 걸 하지 않았다 그래서 산재법이랑은 상관없이 민사상 손해배상을 책임을 져야 된다고 보는 경우가 있기는 합니다.
네. 오. 뭐 당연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되는데 뒤집어서 얘기하면 그러면 사용사업주가 안전배려 의무를 위반했다는 것을 저희가 입증해내지 못하면 결국 산재 신청에 대한 책임 이런 부분은 파견사업주에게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네. 음. 그렇죠.
음,
결론적으로는 이렇게 되면 현장의 노동자로부터 근로를 제공받는 사용사업주는 제대로 된 책임을 전혀 묻지 않는 이상한 상황이 발생하는 거죠.
음, 음. 정말 이 파견법은 <laughs> 같이 공부하고 고민하고 알면 알수록 문제가 많은 법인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짧은 시간이지만 6가지 대표적인 파견법 Q&A를 살펴보았는데요. 어쩌다 보니까 좀 속 시원하게 답이 딱 나오는 것들은 없는 것 같아요.
네, 역시 현행 파견법상에서는 상식적이거나 합리적 해답을 참 찾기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오늘 부채를 갖고 막 이렇게 말씀드렸지만 저희도 참 이렇게 헷갈리는 이런 어떤 파견법은 빨리 이제 하루속히 폐기되어야 된다라고 보는 거죠.
음, <laughs> 네. 네, 그래서 여기 계신 노동자 여러분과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고 계신 노동자 여러분들도 앞으로 함께 해답을 찾기 위해서 같이 고민해보고 이제 같이 생각해보는 것을 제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민영 입니다.
임유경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